진짜 죄송해요.
언제 가장 의지가 되셨는지 류준열 씨와 연기하면서.
아, 첫 촬영 때요. 첫 촬영 때가 그 우리가 처음 만나는 그 신빵 장면을 찍었어요. 그래서 첫 촬영 끝나고 막 다 같이 그, 그 뭐죠? 인증샷으로 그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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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하는 것도 찍고 막 그랬었는데, 아무튼 외계인 첫 촬영 전날, 첫 촬영 날 정말 너무 긴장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어, 되게 두려웠고 음, 막 집중도 잘 안 될 만치로 굉장히 긴장도가 심했었는데, 현장에 이제 딱 갔는데 거기 의성 선배님이 먼저 계셨고요. 그리고 준열 오빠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감독님이 너무 해실해실 어, <laughs> 귀여운 웃음을 지으면서 테리야 이러면서 하시는데 어, 그 순간 진짜 사르르르 막 녹으면서 그 현장이 굉장히 편안하게 느껴지겠다라는 어떤 그런 확신이 좀 들었던 것 같고, 의성 선배님은 촬영도 없으신데 첫 촬영이라고 이제 보러 와주신 거였어서 너무 그 마음이 너무 따뜻하고 좋았고, 이제 준열 오빠랑은 그냥 눈만 마주쳐도 뭔 생각을 하는지 어, 한 팔, 구십 퍼센트는 맞출 수 있을 정도로 에, 굉장히 어떤 경지에 도달했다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네, 의지의 차원을 넘어서서 진짜 뭔가 음, 전우 같은 느낌도 들고 너무 동지고 친구고, 예, 너무 사랑하는, 예, <clears throat> 어, 배우입니다. 음. <laughs>
네. 그리고 류준열 씨의 액션을 보며 어떨 때 가장 멋있다고 느끼셨는지도 질문 주셨습니다.
그리고 어, 제가 어떤 인터뷰에서 말한 적이 있는데 준열, 류준열 씨가 손이 굉장히 예뻐요. 예, 이제 그 씬을 말할 수가 있겠는데 그 물안개를 잡는 그 씬 있잖아요. 그런 데서 손이 너무, 어, 예쁘고 그 고려 무술의 그 예쁜 손가락이 작용하는 힘이 되게 큰 것 같아요. 저는 손이 조그매가지고 그, 그런 게 좀 부러웠었나 봐요. 너무 예쁘고 선이 이렇게 막 예뻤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그 제작 발표 때 그 영화사의 길이 길이 남을 씬이라고 말했던 <laughs> 그, <laughs> 그 액션 씬, 그 이렇게 줄 내려오고 두 신선분들 예, 마비 걸렸을 때 이제 그 통째 구다리가 정말, 음, 어, 굉장히 굉장히 지, 눈이 즐겁게 봤던 것 같아요. 관객으로서 오늘 보는데. 예.
네, 같은 질문 류준열 씨께도 질문 주셨는데요.
어, 아까 그 액션 얘기 나와서 아까 말, 마저 말씀드리면 에, 며칠 전에 그 탐 크루즈를 <laughs> 만나고 와가지고요. <laughs> 그래서 좀 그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뭔가 어, 어렸을 때 영화 보던 어, 배우를 어, 이런 비슷한 어떤 뭐 장면이랄까 그런 액션에서 또 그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좀 재밌었던 것 같고, 어, 태리 씨 같은 경우에는 뭐 촬영 이외에도 어, 뭐 종종 만나면서 이렇게 좀 같이 얘기도 나누고 마음도 나누면서 좀 어려운 점이라던가 좀, 어, 어, 뭐 이렇게 고민거리들을 좀 털어놓고 그랬던 사이였는데 현장은 또 좀 다른 것 같았어요. 저는 보통 현장에서는 좀 떨지 않는 편이고 태리 씨는 좀 많이 떠는 편인데 에, 첫날도 여지없이 굉장히 이, 떨고 있었는데 끝나고 나서 어, 오빠가 있어서 참 의지가 됐다라는 얘기를 딱 들었는데 그때 좀 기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의지를 어, 받, 의지를 받나? 의지를 누군가 나에게 의지를 할 수 있구나 라는 어떤 좀 굉장히 기쁜 마음을 받았고, 그래서 저도 좀 부담 없이 그날 이후로는 꽤나 많이 의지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질문의 연결로 액션 같은 것도 이제 제 액션 따로, 어, 태리 씨 액션 따로 이렇게 찍다 보니까 제가 찍은 날 다음 날은 태리 씨가 와서 제가 전날 찍었던 거 막 확인하면서 같이 얘기도 나누고, 저도 태리 씨가 찍은 다음 날 제가 출근해서 태리 씨가 찍었던 거 막 보면서 서로 이렇게 좀 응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운동도 같이 했었지만 예, 현장에서 계속 서로 액션을 좀 응원을 많이 하면서 하다 보니까 좀 두려움도 많이 사라지고 걱정거리도 많이 사라지면서 좀 즐겁게 촬영하는 원동력이 됐던 것 같습니다.